차 세워주세요 이러는 거야 갑자기. 아니 경북도 다 타기 직전에 차를 세우래. 왜요? 안 가시게요? 그랬더니 오늘 이게 자러 들어갔잖아 애들 데리고.
응.
그때 9시야. 나가려고 이제 프로그램을 켰어. 켰는데 편집을 다 못 끝내가지고 아 편집을 좀 해야 되는데 생각을 갖고 근데 편집을 했어. 하면서 이제 콜을 본 거야. 그러니까 이 집중이 되냐? 멀리서 이제 뜬 콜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
오빠 그리고 오빠 오늘 편집도 해야 되지. 병원도 갔다 왔지. 그러니까 뭐가 되게 조급해가지고.
그냥 막 짜증이 나 있었거든.
응.
근데 그래도 편집을 하면서 좀 집중을 했어. 근데 자동 배차로 방이동 가는 콜이 하나 떴었는데 오 이거 가야지 이거 했는데 없어진 거야.
무서웠어.
아 거기서 또 한 번 짜증이 났어 이제. 그리고 몇 개 또 콜이 올라오는데 이제 좀 거리가 머니까 편집을 하고 있는 중간이라 못 가겠더라고. 근데 편집이 거의 끝날 시점 이제 마무리 다 끝내고 딱 끝냈는데 강남 청담동 가는 거 6만 원짜리 콜이 딱 뜬 거야. 아 이거 가야지. 근데 거리가 4km 떨어져 있는데 되게 멀거든. 근데 그걸 놓쳤어 한번. 근데 한 1분 있단가 다시 올라온 거야. 잡았어. 그래가지고 불이 나게 이제 출발을 한 거야. 그래가지고 휠로 가면은 한 15분 걸려. 차를 끌고 가려다가 그냥 휠로 가자 해서 간 거야. 그래서 한 3분 정도 지난 다음에 전화를 했지. 도착한다. 그래서 알겠다 와라 이러더라고. 그래서 이제 막 간 거야. 강남 청담동 가면서 물어봤지. 청담동 리베라 가시는 거 맞으세요? 맞대. 예 금방 가겠습니다 <laughs> 이러고 이제 신나게 달렸어. 진짜 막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간 거지. 그래가지고 손님 만났어. 만났는데 만나는 순간 느낌이 좀 싸했어. 왜냐면 내가 여지껏 여기서 강남이나 올라갔을 때 몰았던 차들은 대부분 외제차 아니면 제네시스 거의 대부분이 그런 차종이야. 근데 이 사람 차를 딱 만났는데 구형 렉스턴이 딱 있는 거야.
뭔가 싸했어. 그래서
차 갖고 판단하면 안 되는데 감이라는 게 오잖아. 좀 이상한 거야.
뭔가 느낌이 쎄구만.
근데 이 사람이 만났는데 내가 물었어.
어.
강남 청담동 가시는 거지? 했더니 예 맞아요 이러는 거야. 그랬더니 아 이게 좀 차에다 좀 실을게요 했더니 아 이게 제 차가 아니라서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자기 차 냅두고 다른 사람 차로 잠깐 내려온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조금 안도를 했거든. 딱 타려고 하는데 앞좌석에 누가 한 명 자고 있는 거야. 아 일행이 있구나 생각이 들었지. 그래서 차를 타고 시동을 키면서 앞 사람 물어봤지.
그 앞사람 차가
청담동 리베라 가시는 거 맞으세요? 그랬더니 아 맞아요 이러는 거야.
청담동 리베라 간다고?
강남 청담동에 리베라 호텔이라고 큰 호텔이 있어.
응. 응.
되게 유명한. 거기가 그 청담동 리베라 가는 거 맞으세요?
응.
했더니 맞대. 아 예 알겠습니다. 그래서 출발을 딱 했어. 딱 출발했는데 조금 이따 물어보는 거야. 사장님 거기 갔다가 청주 오창 갈 수 있으세요? 이러는 거야. 강남 갔다 오창을 가면 가격 받으면 되니까 아 예 갈 수 있어요. 내가 그랬지. 아 이 친구 일어나면 아마 갈지도 몰라요 이러는 거야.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출발했어. 그래서 이제 아 갔다가 내려오면은 뭐 늦게 나온 건 있지만 그래도 오창 갔다가 또 거기서 어떻게 일을 하면 되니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. 막 이렇게 출발해서 가는데 아저씨가 내비를 킨 거야. 나는 내비를 내 거 키고 이제 듣고 가잖아. 근데 아저씨가 내비를 딱 켰어.
응.
근데 내비 소리가 나는 도착 시간이 12시 1분이었는데 이 아저씨 내비 도착 시간이 11시 5분인가로 나오는 거야.
한 시간 차이가.
그래서 가만있어. 느낌이 좀 이상한 거야 갑자기.
한 시간, 한 시간 차이가 났다고?
나는 12시인데 이 아저씨는 왜 11시지? 그리고 나 내비가 이 아저씨가 켜놔서 다행인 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라고 이제 내 내비가 알려주면 이 아저씨 내비는 우회전입니다 여기 나오는 거야.
응.
가는 방향이 틀리잖아.
뭐야?
그래서 이상하다. 이거 진짜 뭔가 좀 이상한 거야.
뭐야?
그래서 한 번 더 물어봤어.
어.
사장님 강남 리베라 가시는 거 맞으시죠? 그랬더니 아예 맞아요 이러는 거야. 근데 옆에 있는 아저씨가 깬 거야 그때. 그래서 이러는 거야. 강남이요? 이러는 거야. 예, 지금 경부고속도로 타고 올라가면 되죠? 그랬더니 경부고속도로 타요? 이러는 거야. 왜요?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강남 리베라 가신다면서요? 서울 강남이요? 강남을 왜 가요? 이러는 거야 옆에 아저씨가 갑자기.
탁대리.
그러더니 뒤에 있는 아저씨한테
지금 어디 있어? 그게? 호텔이?
이러는 거야. 야, 강남을 왜 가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?
응. 뭐야?
그럼 강남을 왜 가 우리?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그러더니 어디 가시는데? 그랬더니 저희 목천이요 이러는 거야.
응?
그래서 내가 검색을 딱 해서 목천 리베라 딱 쳤더니 목천 리베라 모텔이 나오는 거 있지.
아, 뭐야.
진짜 거기서 확 짜증이 올라오는데 아저씨 거기 갔다가 청주 가면은 얼마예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7만 원이요. 내가 그랬어. 예? 이러더니 차 세워주세요 이러는 거야 갑자기. 아니 경북도 다 타기 직전에 차를 세우래. 왜요? 안 가시게요? 그랬더니 무슨 7만 원이야? 막 이러는 거야 갑자기.
그 사람 비싸다고?
이제 자기는 비싸다 이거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차를 돌렸어.
어,
돌려서 세웠어. 여기 세워달래.
어.
세워줬어. 그래서 사무실에 전화했지. 이분들 강남 가시는 게 아니고 다른 데 가신대요. 그랬더니 어디 가냐? 그래서 목천 가신대요.
아, 그러니까 사무실에서도 잘못 알았던 거네?
그래서 사무실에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몇 번이 물어봤대. 강남 리베라요?
어.
강남 리베라요? 몇 번을 물어봤대.
근데 술 먹어서 그럼 모르는 그런 거야?
맞다고 그랬대.
어머, 웬일이야.
그래가지고 차 세웠지.
와, 열받을만 하겠다, 진짜.
이제 거기서 열받아가지고
어머나 세상에.
여기까지 오신 운임은 주셔야 된다.
어.
얼마니? 10,000원이다. 그랬더니 옆에 있는 놈은 내가 그걸 왜 주니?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뒤에 있는 아저씨가 10,000원 주더라고.
응.
그냥 차 세워놓고 대리 다른 사람 불러가지고 이제 왔지. 와, 그거 하나 딱 끝내고 나니까 있잖아. 기운 쫙 빠지면서
그래서 일 못하고 들어온겨?
그거 타고 오는 동안 우리 집 근처에서 콜이 계속 올라.
아, 진짜 슬프다.
서울 수도권 올라가는 길. 그거를 이제 돌아오는 동안 그 콜이 나오는 걸 보는 순간 확 짜증이 밀려오면서 일을 못 하겠는 거야.
응.
도저히 일을 못 하겠는 거야.
아, 진짜.
그래서 빨리 가서 편집한 거 그거 마무리하고 올리고, 그리고 지금 맥주를 이렇게 먹는 거지 우리가.
완전 죽었네.
그래서
야, 이런 평일에 내가 오빠랑 맥주를 지금 마시고 있다고.
한잔해라.
<laughs> 와, 열받았겠다.
에이. 그럼 뿅!